전세 도와주려 집 내줬더니 며느리 하는 말이 충격. 그날 제 평생 모은 집을 아들 부부에게 내주던 날이었습니다.
어머니, 저희 전세금 마련이 너무 벅차서요. 잠깐만 같이 살면 안 될까요?
고민 끝에 저는 집을 아들에게 넘기고 근처 원룸으로 이사를 갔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한 기류가 흐르기 시작했습니다. 예전엔 찾아오기 바쁘던 아들이 연락이 뜸해졌고 며느리는 저를 점점 피하는 눈치였습니다. 며칠 뒤 아들 집에 반찬을 들고 갔습니다. 현관 비밀번호는 그대로였지만 문을 열자 며느리는 놀란 얼굴로 절 쳐다봤습니다.
어머님, 앞으로 오실 땐 꼭 연락 좀 주세요. 갑자기 오시면 곤란해요.
그 말이 꼭 낯선 사람 대하듯 차갑게 들렸습니다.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아들의 말이었습니다.
엄마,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집 우리 부부 명의로 바꿨으면 좋겠어요.
그게 무슨 소리냐? 이 집은 내 이름으로 돼 있잖아.
법적으로는 그렇지만 사실상 저희가 살고 있으니까요.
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. 내가 왜 이 집을 줬을까? 왜 다 내어주고도 이렇게 무시를 받아야 하나? 며느리는 옆에서 웃으며 덧붙였습니다.
요즘 어르신들 자식한테 재산 미리 넘기고 조용히 사시는 분들 많잖아요.
그날 밤 저는 제 집 등기부등본을 떼어봤습니다. 믿을 수 없게도 한 달 전 이미 아들 명의로 이전이 완료돼 있었습니다. 서류엔 제가 직접 도장 찍은 흔적이 있었지만 저는 그런 걸 받은 기억이 없었습니다. 그제야 알았습니다. 며느리가 몇 달 전 가져온 서류, 보험갱신 동의서 라며 사인을 받았던 그 서류가 바로 집 명의 이전 동의서였던 겁니다. 저는 법률 상담을 받았고 상황을 정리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며칠 뒤 아들을 따로 불러 이렇게 말했습니다. 네가 내 아들이라 참았다. 하지만 이 집은 내 피와 땀의 결과다. 다시 돌려받을 거다. 아들은 당황했고 며느리는 끝까지 태연하게 말했습니다.
어머님, 그렇게까지 하셔야겠어요? 우린 가족인데.
가족이면 속이진 않았겠지? 결국 저는 소송을 통해 명예회복 절차를 밟았고 아들 부부는 다른 곳으로 이사 갔습니다. 그 후로 연락은 끊겼습니다. 혼자 남은 집에서 조용히 차를 마시며 생각합니다. 내가 집을 내줬던 건 믿음 때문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믿음보다 나 자신을 지키는 법을 먼저 배워야 할 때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? 정말 가족이기에 더 조심했어야 하지 않을까요?